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선물 거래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선물 거래가 처음이거나 아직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다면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요. 오늘은 이 어려운 선물 거래를 할 때 수수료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니 편하게 감상해주세요. 그 방법은 바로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를 하는 모든 분들에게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요즘은 많은 유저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왜냐고요? 테더맥스의 수수료 페이백 시스템은 가상화폐 거래에서 수익을 늘리는 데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버리지를 활용하거나 빈번하게 거래하는 트레이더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플랫폼이죠. 테더맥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테더맥스는 2022년 8월 처음 페이백 플랫폼 서비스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페이백 플랫폼 업계에서 1위 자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테더맥스는 다른 페이백 플랫폼과는 다른 특별한 플랫폼인데요. 테더맥스가 특별한 이유는 주요 거래소들과 독점적으로 공식 제휴를 맺었기 때문이에요. 덕분에 다른 곳에서는 받을 수 없는 다양하고 안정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죠. 게다가 매달 열리는 다양한 이벤트로 트레이더들에게 매력적인 보상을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이벤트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조금 뒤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공식 제휴 덕분에 테더맥스는 이미 23,000명이 넘는 유저들이 믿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테더맥스는 현재 무려 13개의 거래소와 제휴하고 있는데요. 메이저 거래소부터 신규 거래소까지 제휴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각 거래소 혜택도 매우 훌륭한데요. 오늘은 바이비트 혜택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테더맥스를 통해 바이비트를 가입하면 기본 수수료 20% 할인과 페이백 30%를 동시에 적용받을 수 있어요. 이 혜택을 합치면 가입만 해도 VIP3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이라니 정말 놀라운 혜택이죠. 거래소에서는 등급 올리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테더맥스를 통해 가입하면 VIP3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바이비트는 셀퍼럴을 강하게 규제하는 거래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비트와 테더맥스의 제휴 덕분에 테더맥스는 더욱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비트겟 거래소 혜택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겟 거래소는 기본 수수료 50% 할인 혜택과 페이백 54% 혜택을 동시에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수수료만 해도 절반을 넘게 할인받는데 여기에 또 절반이 넘는 페이백을 받는다니 혜택이 정말 미쳤죠. 테더맥스는 회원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늘 진행하고 있어요. 각 거래소별 트레이딩 대회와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것만 해도 엄청나죠? 특히 신규 가입자들을 위한 웰컴 이벤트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신규 가입 이벤트를 통해 첫 가입만으로도 특별한 보너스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트레이딩 대회를 통해서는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도 잡을 수 있죠. 페이백도 받고 추가 수익도 벌고 일석이조입니다. 테더맥스는 홈페이지나 앱에서 혜택 탭을 확인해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들을 쉽게 확인하고 참여할 수 있어요. 이벤트에 참여해서 다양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앞서 설명한 이 모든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소 계정만 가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방법이 아주 간단해요. 우선 테더맥스 웹사이트나 앱에 접속해 주세요. 첫 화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버튼을 클릭하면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는 회원가입 양식이 나옵니다. 이메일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가입을 완료하면 기본적인 회원가입 절차는 끝나요. 이제 가입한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로그인하신 후 상단의 제휴거래소 탭으로 들어가서 가입을 원하는 거래소를 클릭하시고 테더맥스 전용 링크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면 끝입니다. 이미 거래소 계정이 있는 경우에도 테더맥스가 친절하게 가입 방법을 설명해주니 어려울 게 없습니다. 거래소 계정 가입 후에 거래소 계정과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연동하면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수수료를 가장 효과적으로 아낄 수 있는 플랫폼 테더맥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는 더 이상 수수료 버리지 마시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